한국 단자 뭐 세력들 뭐 제대로 붙었죠. 근데 이게 세력, 일반 세력뿐만이 아니라 기간도 그렇고 외인들 뭐 5만 애들다 붙었어요. 지금 왜? 자, 여기서부터 물음표가 나와야 돼요. 왜 이럴까? 지금 여기서 들어가도 될까? 이거예요. 자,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우선은 한국 단자 같은 경우가 영업이익률이 정말로 잘 나온 애들이에요. 진짜 이게 무슨 말이냐? 매출 대비했을 때 어떻게 돼요? 영업이익이 정말 잘 나와. 자, 보세요. 현재 얘들 시가총액 7,700억이에요. 지금 현재 이렇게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그런데 매출이 이번에 3,185억 나왔는데, 영업이익이 329억 나왔습니다. 자, 10% 넘었다는 거예요. 왜냐? 자, 영업이익률이 10%가 넘다는 거는 시장에 정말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데, 한국 단자의 사업을 봤을 때, 영업이익률이 절대 높게 나오는 애들은 아니에요, 진짜. 왜냐면은 얘들이 자동차용 커넥터, 네, 전기 기구, 뭐 기기 내부 유닛 이런 이제 어, 사이를 전기적으로 연결하는 전자 제품 이런 거를 얘들 이 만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자동차용 커넥터기 때문에 생각보다 얘들이 이마진율이 이렇게 높은 그게 아니에요, 실제로. 근데 지금 이 한국 탄자에서 만드는 게 불량률이 0%에 가까워요. 0.0몇 퍼센트라고 들었어요, 제가. 그 정도로 불량이 거의 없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여기 저기 큰 완성차 업체에서 러브콜이 상당히 많이 받는다. 자, 지금부터 우리가 볼 건데, 자 이전에도 이런 차트가 이루어진 적이 있죠. 기간도 지금 왜 얘들이 사고 특히 투신 애들이 이런 수급이 온다는 건더 간단한 얘기예요. 근데 아마 한 8만 원 정도 찍고 나서부터는 잠시 하락을 할 거예요. 왜냐, 수익 실현물 수익을 이제 실현해야 되잖아 매도를 해야 수익이 정확히 나오잖아요. 이거를 하기 위해서 곧 매도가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RSI가 지금 언제든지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구간이거든요. 얘들이 이제 19년도에 매출액이 6,700억 정도였다가 20년도에 7,700억이고 22년도에 1조 돌파했어요, 매출을. 그러니까 이번 연도를 보니까 1조 거의 3천억 정도 나올 전망입니다. 영업이익이 정말 잘 나온다는 거예요, 실제로 보면. 그러니까 그만큼 이번 3분기 매출에 어닝, 제대로 붙었어요, 그냥 진짜. 근데 분명히 눌림목을 줄 거란 얘기예요, 여기서. 웬만한 분들이 물려 계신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여기서. 근데, 여러분들 궁금한 거는, 아, 나 지금 이거 들고 언제 팔아야 돼요? 솔직히, 저는요, 요거 7만원 깨시면요, 잠시 손절하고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 어쩔 수 없어요, 지금 구간에서는. 여기서 손절 안 잡고 가면요, 나중에 차트 타고 혹시나 여기까지 내려오죠? 그때부터 이거 처치 곤란대요 나중 되면은. 결국은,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관련 기업들도요, 이동종기업군이 한국단자가 이렇게 막하고 있지, 사실상 다른 애들은 아직 슈팅이 나오기 전이에요. 뭐 대창당조도 마찬가지고 개들은 지금 예보다 소신도 수익성이 좋아요. 그런데도 차트가 많이 내려온 상태입니다. 결국은 내려올 수밖에 없다. 아무튼 현재 이 증권가에서 어 목표로 잡은 이 주가조차도 이미 상위에서 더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이 항상 손절 잡고 가야 되고 저는 8만 원 정도 부근에 터치하면 무조건 매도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7만원이 뚫린다 하면은 분명히 6만원 총까지 더뺄 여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와줘야 된다. 항상 이건, 이건 매일매일 달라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욕심, 돈 벌고 싶은 마음은 다 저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런 불나방들이 좀 모여드는 이런 지점에서는요. 보세요. 우리가 먹어봤자 끼키아 8에서 9%예요. 만약에 이거를 손절 못하고 쭉 내려온다 하면은 마이너스 20에서 30% 감내를 해야 됩니다. 이런 구간에서 왜 가냐, 이거요. 손익비도 안 좋은 구간인데. 맞잖아요. 그래서 제발 여기서는 좀 여러분들도 손절 잡고 가셔야 된다. 어려움 저한테 콜 하세요. 제가 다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결국은 여러분들 돈 버는 방법 다 아는데 욕심도 그렇고 뭐 등등 더 여러가지 요소가 있겠지만은 다들 정신이 좀 살짝 뭔가 좀 어디 떠나가 있는 것 같아요. 요게 정말 중요해요. 투자에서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제가 좀, 여러분들이 정말로 주식으로 돈을 벌고 싶다면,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씀 잘 들어주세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어, 좀 이렇게 올라와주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바로, 어 살까 말까, 어 아니면 팔 걸, 그때 팔 걸, 그때 살 걸, 뭐 이런 거예요. 특히 이번 하락장 제대로 겪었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제대로 손절하고 좀 손실 최소화하면서 저점에서 다시 끌어서 매수하고 어, 이런 것들 맞잖아요. 그러니까 정보가 정말 많아요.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더라도 아, 내가 이거 다음에 한번 어, 사와야겠다 혹은 어, 팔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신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굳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게 잘안 써요. 판단이 정말 중요하죠. 이게 잘안 쓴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다 잘못됐다, 뭐, 이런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 이게 확신이 없어, 그래, 확신이. 맞잖아요, 확신. 그래서 내가, 아, 제가, 이러, 여러분께 이 확신을 좀 만들어드리면 어떨까 어떻게 할수 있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안하게 어 주식을 좀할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기가 막히게 되게, 기가 막히게도, 이상하게, 어 주식이라는 거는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은 올라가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져요. 진짜. 그리고 또큰 금액 주고, 내가 이거 진짜 제대로 한번 투자 한 해봐야겠다. 유튜브도 보고, 책도 보고, 막 공부를 좀 했다. 그래서 샀어요. 그런데 이렇게 좀 올라가는 것 같으면서도 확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그런데 또 다른 거는, 아, 이거 모르겠다. 그냥 조금만 담아 봐야지. 아, 이렇게 올라가요. <laughs> 그러니까 매일 또 여러분들 보면은 언제 오르나 막 시간만 보내고 있고 돈이 묶여 버리니까 뭐 다른 거 매수해 볼수 있는 기회도 사라지고 답답하다는 거예요. 특히 뭐 네이버, 뭐 삼성전자, 셀트리온, 카카오 많이들 사셨는데 다들 지금 박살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또 우리가 유튜브 보면요 다 좋대요. 3프로 t v 뭐 매일경제, 뭐 선대인 등등 다 좋대요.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맞잖아요 삼성전자 안 좋습니까 여러분들? 네이버 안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대, 제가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 은 여러분들 사람은요 사람인 걸 인정해야 돼요 사람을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좀 주가가 좀 오르고 해서 좀 돈을 벌고 좀 이런 게 해야 재밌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주식의 재미가 뭐예요? 돈 버는 거 아닌가요 돈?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인데 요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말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뜬금 잡는 이야기만 하는 거지 이렇게 진짜 뭐 어떤 산업이 방향이 맞다 뭐 옳다 어떻게 간다 이만큼 클거다 아 그래서 나는 어떤 거 사야 되는데 언제 사야 되는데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이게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기다리다가 미쳐 기다리다가 올라 물려 삶에 올라가 이런 것들이 이제 정말 그만해야 돼요 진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 원에서 100만 원딱 이것만 준비하라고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단기적으로 좀 여러분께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만 어, 하나를 제대로 선점해가지고 안전하고 편안하게 수익을 내자는 거예요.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해서. 대장주를 잡자 딱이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또 이런 대장주는요 하락장에서 또잘 버티면서 오히려 올라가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러한 대장주 한 개만 잡으면은 여러분들 딱히 손해 볼 필요도 없고 안전하게 수익 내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수익 날때 여러분도 수익 내죠. 그런데 손해가 날 때는요 수익 낸 것보다 두배세 배는 더 나요 손해가. 결국 계좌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노가 내리면서 제자리만 계속 머무르 있고. 그냥 매일 시간만 보내고 언제 오르지 하면서 이런 주식 투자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재미도 없잖아요. 그런데 제가 하는 테마주 투자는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또 들어맞으면 수익 이 엄청나게 박살나게 나는 거예요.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고 지금부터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쌓아가야지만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1억이 되고 10억이 되고 재산의 불을 쌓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집 마련도 하고 차도 벤츠, 포르쉐 뭐 이런 거 타시면서 그리고 또 가방 같은 것도 명품 있잖아요. 샤넬, 디올, 뭐 에르메스 등등 이런 거 사고 싶을 때 사고 하는 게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녀 있으신 분들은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자녀분들에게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이 고통, 고생들 하게 하지 말아야지 생각하실 거고 혹은 부모님들 날리키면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어, 내가 편안한 노후 보내게 해드려야지 혹은 내 자식들한테 더 이상 피안 끼치고 내 돈으로 내가 편하게 노후 보내야지 이런 생각들 정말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다들이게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수 있다 이걸 한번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보시면요. 현재 저와 테마주 투자를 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종목을 다 잡아드렸어요. 카톡방에서. 카톡 보시면은 이제 수익이 다 기본적으로 어, 10에서 30% 이상 돼요. 지금 보면은. 매일매일 카톡방에 인증해주신 분들 보시면은 자, 정확해요. 이렇 보시면은 이렇게. 어, 진짜 수익률 하나도 그대로 나오고 또 100만원 투자로 월급이 한번더 들어오고 고작 100만원밖에 투자 안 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단타가 답이에요. 진짜. 오늘도 안정적인 수익 감사합니다. 바로 올라오죠. 그리고 이분은 이제 하다 보니까 자신감 생겨서 돈을 더 넣으시니까 그만큼 돈도 더 버시는 거고 하신 말이 또난 매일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남는다고 해요, 지금. 꾸준한 수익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원금 계좌 미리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사실 수익 자료는 정말 많아요. 이게 1일차, 2일차, 3일차 하루하루 다 수익 난 거예요, 매일매일매일. 자, 수익 자료 너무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처음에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죠. 50만원에서 100만원 이거 정말로 중요하다고 소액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 안 그래도 물려있는데 물려있는 정보도 많잖아요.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할 때는 정말로 작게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50만원, 100만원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 소액으로 먼저 잡아보시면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딱 50에서 100만원 딱 단돈 이것만 딱 현금 준비해 놓으시고 계좌에다가 잡아 보시던 수익이 나다 보면은 여러분들 뭐가 생겨요 자신감이 정말로 크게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자신감부터 여러분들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점차 조금씩 늘려 가시면 된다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금방금방 여러분들 100만원으로 1억 만들고 1000만원으로 10억 만들고, 이거 진짜, 이런 것도 시간이 해결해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리 효과 누려져요. 복리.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의 이 복리 마법을 느껴보셔야지 되고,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한 데 해서, 테마 종목으로 딱 종목당 10에서 20%딱 수익 내는 게 정말 중요하다. 이것만 딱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 카톡방, 제 카톡방 들어오신 방법 정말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영상 설명란 더 보기 버튼 누르시면요 아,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링크가 나와요 카톡방 링크랑 텔레그램 링크를 넣어놨는데 일단 카톡방이 주예요 텔레그램은 종목은 안 나가고 카톡방만 나갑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링크가 나올 거예요 링크가 나오면은 이제 어떻게 된다? 이런 화면이 뜨겠죠? 이런 화면 이떠요딱 제가 구독자 소통 매매방이라고 만들어놨어요. 지금 여기서 운영하고 있는데 요걸 누르게 되면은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제가 왜 비밀번호를 걸어놨냐면 어쩔 수 없어요 원래 제가 비밀번호안 걸고 오픈해 놨는데 하다 보니까 누가 들어와요 광고업자 타 업체 놈들막 들어와서 엄청 여러분들 못 사게 해 봅니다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걸어놨고 여기에 비밀번호 확인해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자고는 여기 있죠 제가 오픈해 놨어요 여기에 간단하게 단톡방 위에 이렇게 단톡방이라고 세 글자 이렇게 적어서 문자만 저에게 간단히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방 입장 비밀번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정말 즐겁게 돈도 벌고 즐기면서 그런 주식투자를 하시길 바랄게요. 즐기면서 한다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그리고 이렇게 제가 카톡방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매수 신호 바로 드려요. 매수 신호. 어, 화승코퍼레이션 매수 신호 드렸고, 바로, 얼마에 사셔라, 비중 얼마까지 다 맞춰드려요. 그리고, 위에 밑에 보시면은, 사자 말자, 오, 올라가고 있어요. 오, 돈 벌고 나왔습니다. 바로바로 바로 나와요. 지금 여기 수익 인증 올라오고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카톡방이에요, 여러분들. 안 들어올 이유가 전혀 없겠죠. 그래서, 여기 카톡방, 어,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 저한테, 어, 말씀하시고, 웬만하면 제가 답변 다 해드려요. 어, 제가 그런 거잘 알려드릴 수 있고, 이제부터 매일 언제 오르지이 위험한 급등조 쫓아가는 그런 식이 아니라, 이제 안전하게, 어, 정말 수익을 차차차차 쌓아가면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시작은 적은 금액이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은, 1억, 10억, 이거 다 시간 이 지나면 다 만들어지는 돈이라고. 이 복리의 마법을 느끼면은, 복리 정말 중요해요. 다들 들어보셨죠? 복리. 얼마어마한 얼마 거. 이 복리의 마법만 느껴보신다면은, 불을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돈 버시면은 나중에 저한테 후원 좀 부탁드릴게요. 영상 맨날 봐주시고 어, 그래서 한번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이 단톡방 어, 들어오실 분들은 상단, 상단에 제 여기 제자업으로 적어놨죠. 여기다가 간단하게 단톡방이라고 여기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입장 비밀번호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어 이제 바로 갑톡방에 어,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면서 어, 종목 매수 매도해 보시면서 돈으시길 바랄게요 정말. 그리고 제가 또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텔레그램 방도 보시면은 아까처럼 이제 더보기 설명란, 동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면 링크가 나옵니다. 이렇게 제가, 저희, 제가 이렇게 마감 브리핑도 해주고 중간에 중요한 뉴스 실시간으로 막 올려드려요. 그런데 여기서는 제가 종목 매수 신호 이런 건 안드려요. 카톡방에서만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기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도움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니까 어, 보시면서 어, 이제 수급이 어떻게 몰리고 있다 이런 걸 봐야지 당연히 투자하기 쉽겠죠. 그래서 어, 요 톨레이 텔레그램은 정보를 받는 텔레그램이기 때문에 여기도 꼭 들어와 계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어, 여기는 어, 따로 비밀번호 같은 게 없으니까 바로바로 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카톡방만 비밀번호를 걸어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어, 예, 들어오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자리 번호 여기에다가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빌번호 받으신 다음에 바로 입장하시면 된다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카톡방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